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감자 감자 감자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나온 한국 서버로 한번 게임을 진행해보도록 할 거고요. 아, 지금 한국 서버가 나와서 애들이 다 기본 캐릭이야. 애들이 다 기본 캐릭이야 이거. 오케이, 자, 어우, 뭐 다른 건 없어 보이는데 화면 뭐 그래픽이나 이런 거 다 비슷한데? 의사 두 명이네. 간호사 아니었냐? 의사야? 난 다 간호사인 줄 알았더니 의사였구만. 이 친구 이거 생각보다 직급 있는 사람이었네. 어딨어요? 이거 AI 아니야? 레벨 낮아가지고 AI 잡힌 거 아니야 이거? 딱 냄새가 나는데 이거. 어이구, 안녕하세요. AI네 AI. 아, 뭐야, 개노잼. 딱 보니까 AI네요. 아, 조금씩 좁혀진다.
Hello,
아, AI 진짜 개 극혐 노잼.
it's me.
안녕하세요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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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아저씨 여기, 아, 가지마. 나랑 놀아. 짝짝짝짝 짝짝짝짝. 이리 오세요 아저씨. 왼쪽에서 퀘스트 있거든요. 자가치료 1회 하기. 한 대 맞고 자가치료 하자. 어딨어 아저씨? 아저씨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한 대 맞자. 자, 둥글게 둥글게 <laughs> 둥글게 둥글게. 아이고, 어쩌냐 이거. 한 대 맞자 일단. 때리세요 빨리. 아, 야, 때리라고. <laughs> 때리라고. <laughs> 아, 좋아. 오랜만에 한 대 맞았구만. 좋아. 한 대 더 맞고 한 대 더 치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저거 스토리 점수나 받자. 스토리 점수. 진정제로 자가치료 한 번 더 하라고 하네요. 아저씨 어딨어요? 아저씨. 아저씨. 난 아저씨가 좋아. 아저씨 여기 여기. 아, 걔 말고 나. 야, 아저씨 내 거야. 아저씨 내 거라고. 아저씨 지금 딴 여자 만나러 가는 거야 아저씨? 아저씨 여기. 딱. 아, 아저씨 여기. 아저씨 여기. 아저씨 여기 여기 여기. 아니 바로 뒤에. <laughs> 아저씨, 아저씨 바로 뒤에. 아저씨 여기요. 빨리 때려. 자, 한 대 맞고 도망간 다음에, 자, 여기서 치료합니다. AI가 나오면은 이렇게 스토리 점수 받으면 되겠다. 아, 나갈게요 그냥 이거는. 온 거야 아저씨? 아니야? 아, 알았다, 안녕. <laughs> 두 번 자가치료하면서 점수 개꿀이었네요. 좋아요. 승리. 아, 이것 봐. 점수 좋아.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오케이. AI 나오면은 계속한다. 저렇게 한다 내가. 온다 온다 온다. 자, 둥글게 둥글게. 또 AI야?
And again.
안녕하세요.
And again.
아, 얘 AI잖아.
And again. And again. And again. And again.